지방자치TV는 고품질의 지역정보방송 서비스를 통해 지역과 사회에 기여하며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2013년 지방자치TV의 개국은 다양한 지역문화 특화 콘텐츠를 통해 지역 주민의 소통과 교류를 증가시키며 각 지방자치단체 간 화합과 번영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각 지역의 다양한 정보를 전국의 시청자에게 빠르게 전달하고 지역의 관광 상품을 연계 홍보하며 지역 주민의 소득 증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방자치 전문 방송 지방자치TV. 케이블, 위성, IPTV, DMB, 스마트 디바이스를 아우르는 다양한 매체에서 전국 17개 시도 227개 기초자치단체와 함께 살맛나는 내 고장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지방자치TV는 유관기관과의 다면적 연계를 통해 지방자치 관련 정부 정책에 지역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소통장구로서의 기능을 합니다. 또한 지역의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적으로 연결하여 생산에서 홍보, 서비스까지 효율적인 지원을 통해 지방 특산물의 활발한 유통을 지원하고 지역의 역사, 문화 콘텐츠를 관광 상품과 연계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범국가적인 영농정책과 지방자치단체의 바른 정책 정보를 소개하고 국민 건강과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생활 정보를 제공하는 지방자치TV. 전국의 지방자치TV 통신원과 함께 지역 간, 계층 간 격차 해소와 사회통합에 기여하며 더 나아가 국가 경제의 활성화에 선도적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2020년까지 3천만 가구 확보를 통해 지방자치TV는 지역 밀착 정보 제공 전문 방송사로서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의 메신저가 되고자 합니다. 뉴미디어를 활용한 지역정보 DB와 솔루션 구축, 디지털 양방향 VOD 서비스, 소출력 DMB 지역 한정방송, 스마트 디바이스 등 신규 플랫폼 개척을 통해 지역의 격차를 해소하고 우리 지역 정책의 소통 창구로서 지역 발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입니다.
전국 17개 시도 227개의 기초자치단체와 함께 주민이 행복하고 지역이 경쟁력을 갖춘 행복한 대한민국, 지방자치TV가 만들어가겠습니다. JJC 지방자치TV.